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일월 이십일 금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어제부터 이제 마태복음을 묵상하기 시작했는데요. 어, 민수기 말씀 잠시 멈추고 부활절 때까지는 계속해서 마태복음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성탄절 설교의 본문으로 목회자들에게 아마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본문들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누가복음이 예수님의 탄생을 마리아에게 좀 더 집중해서 기록했다면 마태복음은 요셉에게 좀 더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요셉이 얼마나 경건하고 성숙한 신앙의 소유자인지 또 인격의 소유자인지를 분명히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탄생 기록에서 주인공은 사실 요셉이 아니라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저는 이 시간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나오는 임마누엘이라는 이름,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기 전에 칠백 년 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미 예언되었던 그 놀라운 이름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잠시 생각해보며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임마누엘이라는 말에서 임은 히브리어 전치사로 함께라는 뜻이고요. 임마누 하면은 우리와 함께라는 뜻이며 마지막에 있는 엘은 엘로힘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임마누엘은 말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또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 정말로 좋은 일입니까?
언뜻 생각하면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위험할 때 늘 지켜주시고 필요한 것 있을 때 기도하면 다 들어주시고 마치 알라딘의 요술 램프 속 요정 지니처럼 언제든지 어느 곳이든지 가지고 다닐 수 있고 또 슬슬 문지르기만 하면 순식간에 튀어나와서 내 소원을 다 들어주고 나를 도와주는 그런 편리한 하나님은 우리가 굳이 싫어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가장 거룩하신 분이요, 우리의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구약에서든 신약에서든 소멸하는 불이십니다. 범죄하여 타락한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 인간들은 그와 같은 하나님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는 싫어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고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 두려웠던 것이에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실 때도 마찬가지였고, 또 이사야 육 장 이사야 선지자가 이상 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즐거워하며 기뻐했던 것이 아니라 죽을 정도로 정말 무섭고 두려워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 저와 여러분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것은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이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요셉과 마리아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두렵고 무서운 소식이 아니라 가장 기쁜 소식으로, 복음으로 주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이 어떻게 우리 죄인들을 위한 복음이 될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든 영광을 가리고 우리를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와 같이 당신의 영광을 조금이라도 직접 나타내시면 우리는 무서워 벌벌 떨 수밖에 없고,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소멸하는 불로 우리를 찾아오시면 우리 죄인들은 순식간에 모두 다 타 죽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시기 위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 그 빛나는 영광을 철저하게 숨기고 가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응애하면서 갓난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더군다나 멋진 왕궁에서 왕의 아들로 또는 재벌집, 부잣집 아들로 화려하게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가장 낮고 가장 천한 모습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이 아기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겉으로 봐서는, 눈으로 봐서는 아무도 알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그 모든 영광을 숨기시고 죄인들을 순식간에 집어삼키는 그 소멸하는 불을 철저하게 숨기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 복음이 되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죄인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만 가장 거룩하신 심판자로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우리 죄인들 중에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인들을 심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저와 여러분이 마땅히 받아야 했던 그 모든 형벌과 진노와 심판과 저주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받아주심으로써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기독교가 세상의 다른 모든 종교들과 다른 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들도 다 어떤 식으로든지 하나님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열심히 바벨탑을 하늘 꼭대기까지 쌓습니다. 하늘 끝에 이르는 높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어떻게든지 하나님을 만나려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명상을 통해서든지 선행을 통해서든지 자기 몸을 때리고 칼로 상처를 내고 괴롭게 하는 고행을 통해서든지 또는 어떤 신비한 영적 체험을 통해서든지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사다리 꼭대기까지 기어 올라가 그 위에 앉아 계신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자기들 눈으로 확인하고 자기들 손으로 만지고 신비한 경험과 체험을 하고 결국에는 자기들 스스로가 그 하나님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것이 세상 모든 종교들이 궁극적으로 원하고 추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바벨탑 꼭대기, 사다리 꼭대기에서 결국 만나게 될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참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면을 쓰고 고상하게 앉아있는 사탄이 될 것입니다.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사탄을 그 하늘 사다리 꼭대기에서 만나게 될 것이라고 오백 년 전 마틴 루터를 비롯해서 많은 종교개혁자들은 경고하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경의 하나님, 참되신 하나님, 우리 기독교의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높이 사다리를 타고 열심히 올라가야 겨우 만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우리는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 이 땅에 직접 내려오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찬란한 하늘 영광 가리고 철저하게 가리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그 임마누엘 하나님을 외면한 채 또 다른 하나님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참 하나님이 아닌 속이는 자 사탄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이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라는 이 이름을 정말로 사랑하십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정말 만나셨습니까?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성탄절 때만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로 기쁜 소식이요 복음입니까? 만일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을, 가장 귀한 복을 이미 받아 누리고 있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하늘로 올라갈 수 없었던 우리 죄인들을 하늘로 데려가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이 되어 이 땅에 내려와 주셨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고 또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임마누엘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일찍이 성육신을 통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시고 제자들과 함께 이 땅에 계셨던 예수님은 이제 부활하신 후, 승천하신 후 성령을 보내주심으로써 성령님을 통해 오늘 이 시간에도, 아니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임마누엘의 복을 풍성히 맛보고 누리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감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갈 수 없는 자들이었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찾아오심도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죄인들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찬란한 영광 다 가리시고 숨기시고 저희들과 똑같은 사람이 되어 저희들을 먼저 찾아와 주셨기에 그리고 저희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구원하시기 위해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셨기에 임마누엘이라는 예수님의 그 이름이 두렵고 떨리는 이름이 아니라 저희들에게 가장 귀하고 복되고 사랑스러운 이름이 된 줄로 믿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임마누엘의 신비를 저희들 더욱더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 더욱더 뜨겁게 진실하게 사랑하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와 늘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저희들 더욱더 진실하게 순종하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늘 동행하는 가운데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과 늘 동행하는 가운데 오늘도 어떠한 상황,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이 임마누엘의 신앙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연약한 우리 성도님들, 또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비록 상황과 환경은 어려울지라도 육신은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오늘도 분명히 믿고 신하는 가운데 임마누엘의 하나님 붙들고 넉넉히 모든 일에 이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도 이 임마누엘의 신앙으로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